안녕하십니까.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에서 스마트 그리드를 연구하고 있는 에너지 아이씨티 융합연구단 장재원입니다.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에서 스마트 그리드 연구를 하고 있는 에너지 아이씨티 융합연구단의 박화평입니다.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에서 스마트 그리드 연구를 하고 있는 에너지 아이씨티 융합연구단의 강모세라고 합니다.
건물 에너지를 연구하고 있는 한국에너지기술연구원 에너지 아이씨티 융합연구원의 한설이입니다.
스마트 그리드란 최첨단 기술들을 활용을 해서 전기를 보다 안정적으로 그리고 효율적으로 공급하는 기술을 의미합니다. 저는 전력을 공급하는 발전단이나 아니면 송전단뿐 아니라 배전단에서도 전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도록 하는 분산 제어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전 스마트 그리드에서 에너지 저장 장치 부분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저장 장치는 전력 계통에서 남는 에너지 혹은 신재생 에너지에서 발전한 에너지를 저장하는 장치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연구는 신재생 발전원이 전력 시스템에 연계되었을 때 가급적 전력 시스템에 부담을 주지 않는 이제 제어 기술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건물 간 에너지 공유를 통해서 어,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는 건물의 에너지를, 에너지를 더 많이 필요로 하는 건물로 공유를 한다던가, 아니면은 건물 간 그 건물 부하 패턴이 다를 경우에는 사용 빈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건물 용도가 다른 건축물 간 에너지 공유를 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현재 전력망에는 기존 발전기뿐 아니라 재생에너지가 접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재생에너지는 출력이 간헐적으로 변동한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특성에 의해서 전력망의 안정도가 하락할 수 있는데, 이 안정도의 하락을 막기 위해 배전단에서도 안정도 하락을 막을 수 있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이에스에스에서 발생하는 사고 혹은 화재 때문에 이에스에스 시장이 매우 위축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높은 신뢰성과 고전력의 이에스에스를 공급함으로써 가정용 그리고 산업용 뿐만 아니라 자동차용 충전용 이에스에스까지 시장이 활성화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이제 신재생 에너지가 친환경 에너지이기 때문에 그 수용률을 증가시키려고 계속 정책으로 많이 내놓고 계신데요. 그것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저희가 개발하는 기술이 반드시 적용되어야만 하고, 그 기술이 적용되었을 때 저희가 기대하는 효과는 국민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아무 걱정 없이 아무 문제 없이 고품질의 전기를 신재생 수용률이 향상된 시스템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기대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력 생산을 높이는 것만큼 건물단에서 에너지 부하를 줄이는 것 또한 중요한 에너지 절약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에너지 공유 또는 뭐 거래 기술을 통해서 어, 건물에서 필요로 하는 에너지에 대한 전력망을 좀 더 안정적으로 구축을 할 수가 있고, 또 더 나아가서는 건물에서 본인들이 사용한 그 전력량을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에너지 절약을 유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기존 석탄 화력 기반의 발전기로부터 뿐만 아니라 재생에너지와 같은 친환경 에너지원으로부터 전력을 충분히 공급받을 수 있게 합니다. 기존 화석연료 기반의 석탄 화력 발전기로부터 기존에는 전력을 공급받았지만 앞으로는 친환경 기반의 재생에너지만으로 전기를 공급받을 수 있는 세상이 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최근 신재생에너지를 통해 에너지 생성량이 높아짐에 따라 버려지는 에너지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를 효과적으로 사용하기 위한 기술들을 개발하여 앞으로는 버려진 에너지가 없는 세상이 오도록 하겠습니다.
뭐 재생 에너지가 완전히 백 퍼센트 다 보급이 돼서 미래에 저희의 아이들, 그다음에 저희 미래의 후손들에게는 진짜 친환경 에너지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네, 올 수 있기를 희망해 봅니다.
최근 이슈는 어, 건물 부하를 줄이는 것뿐만 아니라 신재생에너지 도입을 통해서 제로에너지 건축물 구현하고 또 보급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이슈가 있는데요. 어, 향후에는 더 나아가서 플러스 에너지 건축물을 달성을 함으로써 또 다른 뭐 전력 생산 없이도 신재생에너지 발전만으로도 충분히 어, 건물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전기, 뭐 전력을 충당할 수 있는 그런 연구를 진행하고 싶습니다.